성명. 일본 정부는 해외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몰지각한 건립 방해와 철거 요구를 중단하라. 지난 9월 28일 베를린 시민단체들의 노력으로 공공부지에 설립된 평화의 소녀상은 전쟁과 분단이라는 우리와 유사한 고통을 겪은 베를린 시민들에게 평화의 메시지를 나누는 연대의 장, 역사적 교육을 계승하는 교육의 장이 되고 있다. 하지만 일본 정부와 우익, 보수 언론은 소녀상을 환영하는 분위기가 채 가라앉기도 전에 철거 요구라는 공격을 퍼부으며 우리의 연대는 이제부터 시작되어야 함을 알리고 있다. 제막식 직후 가토 가스노부 일본 관방장관은 일본 정부의 기존 입장과 양립할 수 없는 것이라며 일본 정부는 다양한 관계자와 접촉하고 기존 입장을 설명하는 등 계속해서 소녀상 철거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발언하였고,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10월 6일 일본 외무성 기자회견에서 동서 분열에서 하나의 베를린이 태어났으며 이런 공존의 도시 베를린에 평화의 소녀상이 놓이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발언하였다. 일본의 역사부정단체 나데시코 액션은 홈페이지를 통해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건립을 추진한 현지 단체와 베를린 시청, 구청 연락처로 이메일과 전화 공격을 조직하고 있다. 일본 정부와 우익단체가 국제사회에서 일본군 성노예제 역사를 부정하고 마치 이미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식의 조직적 로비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다. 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운동을 침묵시키려 시도한 2015 한일합의 때처럼 일본군 성노예제 역사를 지우는 데 집착적으로 국고를 지출하고 있다. 2019년 뉴스타파 취재에 의하면 일본 정부는 1990년대부터 김학순 할머니의 공개 증언, 미국 하원 결의안 발의 및 채택, 글렌데일 평화의 소녀상 설립, 관련 전시회 개최 등 일본군 위안부 문제 이슈마다 대응하며 대미 로비를 위한 법률회사, 홍보회사 계약금으로만 최소 1,100만 달러, 약 130억 원을 지급하였다. 일본 외무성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이미 1965년 한일협정, 2015 한일합의 등으로 해결된 일이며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한국에서 국제법 위반을 저지르고 있다고 주장하는 왜곡된 영어 자료를 만들어 해외 박물관, 정부 등으로 유포하고 있으며 우익단체는 유엔 인권이사회를 비롯한 국제기구와 각종 매체를 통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촉구한 유엔 인권이사회와 특별보고관 등의 보고서를 폄하하고 국제사회의 목소리를 부정하고 있다. 일본 우익단체 가트 US 코퍼레이션은 제40차 유엔 인권이사회 서면 제출을 통해 유엔 특별보고관 쿠마라스와미 보고서를 폄훼하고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부정하였다.
동서분열 아래서 태어난 공존의 도시 베를린과 전후 75년이 지난 아직까지 남북으로 갈려져 있는 한반도는 전쟁과 분단의 아픔이 세대를 거쳐 살아있는 곳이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베를린의 평화의 소녀상이 적절하지 않다고 주장하지만 오히려 제국주의 폭력과 분단을 겪은 베를린이기에 평화의 소녀상이 전하는 평화와 여성 인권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것이다. 일본 정부는 패전 후 남북의 분열과 갈등 구조 속에서 전쟁 범죄와 제국주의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부당한 경제적 이득을 취한 만큼 베를린에 설립된 평화의 소녀상의 의미를 마주 보아야 할 것이다. 지난 2019년 7월 24일 정의연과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와 여성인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보따리전 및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은 기자회견을 통해 일본 정부의 미국, 호주, 독일, 필리핀 평화의 소녀상 건립 방해, 전시성폭력 생존자 지원 연대를 위한 나비기금 활동 방해, 인권활동가 탄압을 규탄한 바 있다. 정의연은 일본 정부와 우익단체의 공격에 꺾이지 않고 세계 시민들과 국내의 연대단체들과 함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방해하는 시도들을 기록하고 역사적 진실과 정의를 위한 목소리를 알려나갈 것이다. 2020년 10월 7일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의기억연대.